19 좀 어렵게 배치가 됐네요.
이게 잘
오, 아, 안타깝습니다.
칠 생각을 하지 말고 재밌게 칠 생각을 해라.
쉬운 담화는 아니었기 때문에. 네네네.
어떻게 쳐가지고 조회수가 <laughs> 많이 나오나.
그러면 저기 꼴찌 저기 저거 해줍니까? 보상해 줍니까?
코믹 당구처럼 돼버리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
그게 낫지. 여기 쳐서 게임비하고 꼴찌 쳐봤자 10,000원, 20,000원인데 이거 사는 5만 원 사는 거 같잖아.
예, 그거와 상관없이 독수리님 집중하고 있고,
글쎄.
어떤 게 나아, 솔직히.
예, 예.
아니,
글쎄.
득점, 1득점 하시고, 이 와중에 우리 여기 여러분들은 그 상금에 눈이 어두워가지고 지금 떠들고 있습니다.
아, 2만 원이 아니야 꼴찌가.
오로지 지금 당구 쪽에만 집중하고 계신 분은 독수리님이십니다.
야, 이 김사장도 왕코를 칠 텐데 나 이 왕코를 못 치겠어.
눈 안 어두웠어.
자, 독수리님. 과연 2구는
상금에.
과연 맞을까요?
흘러라.
아까비, 아까비, 아까비.
예, 아, 살짝 비껴나가는 2구입니다. 그래서 1득점 하시고, 우리 또 송사리님 과연, 자, 보겠습니다.
야, 이거 치겠는데?
아, 짧은 것 같습니다. 예, 아이고.
아, 큰일 났네. 이 인간이 다만 안 주네, 앞에서.
상금에 눈먼, 이게 맞습니다. 상금에 눈이 멀어서 그냥 뭐 게임보다 그냥 뭐
그러니까 이거, 아이씨. 큰일 났네, 이거. 다만 안 줘.
서로를, 예, 빅사리맨.